안녕하세요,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호치민시의 1군 다카오동에 있는 멋진 통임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Go. Go. Okay.
여기 <laughs> 진짜 무서워.
이게 오히려 뛰면 안 돼.
여러분이 보시는 이 건물은 좀 매우 아름답고 현대적으로 꾸며져 있어요. 1군 쪽에 있기도 하고 베트남 호치민시에서도 가장 중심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접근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편의시설이 많아서 생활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베트남은 좀 특이하게 그런 상가 건물인데 상가를 지나쳐 들어가야 돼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곳들도 이렇게 지나쳐 들어가는 게 상당히 많아요. 이 건물은 비즈니스 공간 1층 카페로 되어 있고요. 주택 2, 3, 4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Pretty good. 진짜 괜찮은 집.
여기 우리가 해도 괜찮을 것
<laughs> 맞아, 여기 그 French 스타일로.
같아. 여기 권리금이 없다고? 얘는 좀 점 지어놓자. 내부는 7개의 방과 그중 2개는 복층입니다. 복층은 2개로 나눠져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높지만은 좀 냄새가 나고 좀 관리가 많이 안 돼 있더라고요. 앞부분하고 많이 다릅니다. 아, 여긴 좀 다르다. 뒤에는.
좀 냄새나고.
건물 임대사업자랑도가 좋을 것 같아요.
거의 항상
건물주 F1.
건물주 F1
이 상황마다 달라요.
건물주하고, 네, 맞아요.
F1하고 할 때도 있고.
아, 이쪽 방은 너무 좋네. 이런
야, 앞에랑 뒤랑 너무 다르다. 여기는 바로 돌려도 될 것 같은데?
이쁜데? 이쁜 방인데.
Is there the other side is not
각 방에는 가구가 완비되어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1층 공간은 사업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월 1,500만 동, 약 84만 원이고요. 오카 카페라고 임차가 맞춰져 있어가지고 월세를 받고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의 통임대 가격은 월 5,600만 동입니다. 약 314만 원이고요. 보증금은 3개월치 5,600만 동 곱하기 3 하면 되고요. 월세는 매달 지불하면 됩니다. 5년 이상의 장기 계약이고요. 주인이 약 4억 동 2,240만 원을 투자해서 수리와 개선을 완료한 건물입니다. 마지막 층이구나.
It's 65 million, right?
Yeah. I don't mind right now, but I think I will catch you later.
여기 뭐 촬영 장소로 썼나봐. 이거 일반인이 쓰던 곳은 아닌 것 같은데? 맞지?
원래 에어비앤비로 돌리려고 하다가
그래서 좀 꾸며놓은 게
인테리어에 많이 투자했거든.
I show the right guy.
똑같은 구조네요. 밑에 있는 거랑. 1층 카페를 제외하고 7개의 방은 방당 33만원 정도의 월세를 지불해야 되는데 방당 33만원이요? 저희가 계약하려고 하는 매물의 기준보다 높아가지고 가격대가 높아요. 그래서 저희는 계약하지 않았습니다. 건물 전면이 멋있어서 기억에 남는 매물이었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공인중개사가 아니라 에어비앤비 비즈니스 하는 사람입니다. 건물에 대한 중개, 그런 소개해달라는 부탁은 저에게 <laughs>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해외 에어비앤비, 베트남, 미국, 일본 저희가 하고 있는데 쪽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카페에, 저희가 운영하는 해외 에어비앤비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Dryer at the bottom.
Nhưng mà em tìm thấy là chưa có được mấy. Yeah, only one washing machine and no dryer.
없구나.
So you gotta buy seven washing machines.
여기는 왜 다 비어 있어?
It's a little expensive. It's too expensive.
돈 들어갈 게 좀 많겠네.
Yeah. This nice.
그래도 건물이 예뻐.
But it's a pretty building.
건물 예쁘죠?
너무 너무 좋네요.
네. 근데 이렇게 사진은 이렇게 찍어놓고 뒤에 방 <laughs> 예약하면은 머리 아플 것 같은데. 뒤에 방을 베트남인이
뒤에 방을 그냥 아예 장기로 해야 돼.
단기로 하고 이거를 에어비앤비로 돌려야 될 것 같아 하면은.
Yeah. But
많이 안 남아요? 이 렌트 얼마예요?
비싸요.
아, 통으로 빌리는 거죠?
I don't think it's worth it. 이거 진짜 그냥 최선.
Oh, DH. Hey. Hi.
Hello.
Hello. Yeah.
Yeah.
You have your YouTube channel?
Oh, maybe?
Yes, you can do it.
Yeah.
You should do it.
Thank you.
뒤에 있는 방이 너무 아까워.
뒤에 있는 방이 너무
너무 아까워.
This side looks very nice,
Very nice.
Yeah, the back is like.
but the other one is a bit.
여기까지 제이슨이었습니다.